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식 더 K9 3.8 4륜 플래티넘 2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키로수가 실주행거리입니다. 굉장히 짧아요. 4만 킬로 정도 됐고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이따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항상 이렇게 좋은 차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중고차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아 로고를 바꿔놨어요. 이렇게 신형 로고로 바꿔놨고, 제가 이렇게 라이트를 시동을 켜놔봤습니다. 라이트를 켜놓고, 자, LED 라이트고요. 턴 시그널 방식으로 순차 점등이 돼요. 그래서 우리 수입차, 좀 고급진 수입차에만 있는 이 순차 점등 되는데, 자, K9은 있습니다. 없는 게 없어요. 있을 거 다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더 K9입니다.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안에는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요. 베이지 시트로 이렇게 되어 있고, 관리 굉장히 잘하고 타셨습니다. 차 이렇게 주실 때 굉장히 아쉬움을 굉장히 남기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좋은 분께 제가 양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성비 좋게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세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 깨끗하죠? 자, 돌팀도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역시 1인 신조라 엄청 아끼면서 타신 거예요. 자, 그리고 로고도 바꿔놨어요. 로고도 신형 로고로 바꿔놨고, 자, around view 카메라, 그 다음에 레이더판, 그릴 깔끔하죠. 자, LED도 이렇게 밝게 잘 나옵니다. 라이트 잘 나오고 범퍼도 깔끔하고요. 자, 오른쪽 라인 한번 볼게요. 앞에부터 이렇게 뒤에 보시면 문콕도 없이 정말 관리가 잘 된 느낌이고요. 자, 휠도 깔끔합니다. 휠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5만 되면 교환해야죠. 조금만 더 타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은 교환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뒤에도 휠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이 겉에 테두리에 살짝 기스가 있네요. 자, 뒤에 타이어 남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타이어 tread 남아 있습니다. 자, 19인치 휠이에요. 19인치 휠. 자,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문콕 없이 깔끔하고, 뒤에 대로등도 이렇게 바뀌었죠. 더 K9부터 모양이 멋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순차 점등, turn signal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순차 점등 돼서 굉장히 멋집니다. 트렁크 면 제가 꼭 보라고 말씀드리죠. 자, 콕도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 자, 뒤에도 마찬가지로 바꿔놨습니다. 로고 뒤에도 바꿔놨고요. 그리고 왼쪽 라인 쭉 보시면 깔끔하죠.
문콕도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자, 휠, 19인치 휠. 자, 왼쪽은 기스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앞에 휠, 19인치 휠 깔끔하고, 타이어는 좀 타다가 교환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뒤쪽 보시면 깔끔하죠. 문콕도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 역시 1인 신조 차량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외판 모습이 깔끔했습니다. 휠에 살짝 이 생활 기스 정도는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교환을 해놓거나 하기에는 또 돈이 많이 들어가면은 이 중고차 구매하는 데 있어서 금액적인 부분이 높아지면은 가성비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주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4륜이에요. 4륜. AWD 4륜. 안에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아, 화려합니다. 베이지 시트라 위에서 보면은 좀 들어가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자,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 사운드를 추가 옵션으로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로 해 놓으셔가지고 음질이 굉장히 빵빵하죠. 다른 여타 사운드보다는 확실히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귀호강을 하는 거죠. 귀호강을. 귀호강에 돈을 좀 들이신 우리 고객님입니다. 자, 스피커가 크롬 파츠로 되어 있어서 이 베이지 시트와 굉장히 잘 어울리죠. 굉장히 큽니다. 스피커도 커가지고 너무너무나 잘 어울리고요. 자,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자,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죠. 숨 죽은 것도 없고 주름도 없어요. 거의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하단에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습니다. 후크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자, 이 드라이브 와이즈만 하더라도 이 추돌 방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차를 꼭 구매하셔야 돼요. 왜냐? 미연에 사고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이제 차가 끼어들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졸음운전을 했을 때 자동으로 제어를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 방지를 할 수 있어요. 꼭 이렇게 안전한 옵션 들어가 있는 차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헤드업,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제가 켜놔 봤는데요. 이 K9의 또 특징이 광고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계기판에 이렇게 사각지대가 나와요. 자, 문을 닫아 볼게요. 문을 닫으면 이렇게 사각지대가 나와서 왼쪽 방향 지시등을 켜면은 왼쪽 사각지대가 보입니다. 그래서 차선 변경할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 오른쪽을 방향 지시등을 키면은 오른쪽 사각지대가 보이고 굉장히 좋죠. 자, 그리고 키로수 46,962km입니다. 46,000km 실주행 거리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유보 기능도 있고요. 그 다음에 12.3인치 대형 와이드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카메라에 흠집이 있으면 이런데 이제 표시가 됩니다. 굉장히 스크래치 나오고 이 화질이 안 좋은데 그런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밑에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통풍 열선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EQ와는 틀리게 이쪽 정면에 있고요. 통풍 열선, 풀 오토 에어컨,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자, 오토 홀드와는 또 이쪽에 전자 파킹과 세트입니다. 요거 굉장히 편하게 이 정지선 섰을 때 이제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휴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피로감을 줄여주는 아주 좋은 옵션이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 옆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습니다. 주유구 버튼도 있고요. 자, 그리고 전동 커튼, 뒷자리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전동 커튼 이렇게 누르면 내려가고 또 한번 누르면 올라오기도 하는데 후진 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드라이브를 놓고 갈 때 자동으로 올라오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죠. 깔끔하죠. 클리닝 맞춰놓은 차량인데 너무너무나 깔끔합니다. 이렇게 walk-in 시트도 있고요. walk-in 시트도 되는지 꼭 확인하시고, 자, 뒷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뒤로 가면은 사이드 커튼이 수동입니다. 차는 사이드 커튼이 수동으로 되어 있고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자, 수동이고, 자, 마찬가지로 크롬 파츠. 자, 스피커가 크롬 파츠로 되어 있고요. 뒤에도 렉시콘 사운드로 그냥 빵빵빵빵 그냥 들을 수 있습니다. 자, 뒷자리 컨디션, 시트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죠. 자, 1인 신조라 혼자 운전하고 타셨기 때문에 뒷자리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거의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내리면 가운데 자리 내리면은 풀 오토 에어컨 조절 버튼과 그리고 열선이 있습니다. 열선. 그리고 이 뒤쪽에서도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에어컨 시트 가능하고 공간도 굉장히 넓죠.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이 운전석 지금 시트를 뒤로 좀 많이 빼는 상태인데, 자, 뒤에도 공간이 남습니다. 이렇게 한 뼘이 남아요. 한 뼘이 남고, 자, 베이지 시트와 이 우드 몰딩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안쪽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넉넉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뒤로 가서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입니다. 플래티넘 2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버튼도 까짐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 공간 보세요. 이렇게 넓습니다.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그리고 스틸 몰딩으로 되어 있어요. 스크래치 방지 역할을 해주죠. 자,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타이어, 자, 물자국 전혀 없고요. 침수차일 시 제가 100% 책임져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번 더 K9 플래티넘2 살펴봤는데요. 1인 신조 차량 어떠십니까? 관리 상태 최상, 가격 최상 공개를 해드려야겠죠. 자, 이 차의 가격은요, 4,050만 원입니다. 4,050만 원. 베이지 시트 많이 찾으시는데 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이 K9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9년식 더 K9 4륜 플래티넘 2입니다. 옵션 많았죠. 헤드업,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었어요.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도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사이드에 수동 커튼, 뒷자리엔 전동 커튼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K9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처음 나온 옵션이라 신기해하는 옵션인데, 계기판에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이 차는 다 있죠. 이렇게 완벽한 1인 신조 4만 킬로 된 이 더 K9을 제가 4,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